스껄타워. 이건 뭐 똑같은 타워맵이 두 갠가? 어떤 게 찐인 거지? 이거 아주 예전에 추천받았던 게임인데 최근에 눈에 띄어가지고 해보려고 합니다. 야, 하는 동접자 수도 비슷해. 심지어 내가 먼저 게임 만들었는데 나랑 똑같이 따라한 게임이 동접자까지 비슷하게 되면 개빡치긴 하겠다. 제발 카피하지 말라고 써있는데 당한 거야? 이렇게 로벅스 준다고 난리치는 것도 비슷해. 주지도 않을 거면서. 아니 페로님 어떻게 주는지 안 주는지를 장담하나요? 깨보지도 않아놓고. 네, 안 줍니다. 저 믿으세요. 개발 완료일이 칠월 육일, 구월 팔일. 어, 그럼 이게 가짜네? 근데 이것도 믿을 수 없는 게 이미 더 먼저 만든 게임이 맵이랑 제목만 바꿨을 수도 있어. 그래가지고 둘 중에 하나 가볼 건데 이게 더 먼저 개발된 게임이거든? 근데 게임 패스 가격이 마음에 안 드네? 다른 게임 간다. 이거는 뭐 헤드 admin, 무적, all kill 이런 거 뭐야? 하면 진짜 all kill 할 수 있음? 개사기 같은데? 무적. 그러니까 all kill을 어떻게, 뭐 게임 패스를 어떻게 잘 프로그래밍해서 만들어놨을까? 계속 쓸 수 있게? 만든 사람은 팔로워는 많은데 친구 한 명도 없고 불안불안하다. 스껄타워 비밀번호 같은 게 있나 본데? 스껄타워 하지 마세요. 왜? 타워, 뭐 트롤 타워래. 뭐 칼 맞고 죽어서? 아니 요즘 것들은 너무 약해. 잘 살아남아야지. 캐면 이런 변기 있는데 갈 수 있다고 하는데, 근데 내가 보기에는 자동지급이라고 써있는 걸 사야 될 것 같은데. 미로 안에 칼이 있어요. 바로 하나 얻어줘? 야야야야, 어. 빨리 빨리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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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아이, 개. 죽이지 말고. 아니 근데 이거 all kill 사는 거 맞냐? 이거 아니, 유튜브에서도 원투에 깨던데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깨봤자 어차피 화장실에 별거 없다 했어. 뭐 긴 칼, all kill 한번. 어 근데 이 자동지급이라 써있는 admin도 쓰레기인가봐. 꽤 많이 샀는데 이렇게 비싼데 이렇게 많이 샀으면 제작자 좀 꿀 빨았겠네? 뭐 all kill 같은 거 없는데? 이 사람들은 뭐 하는 거지? 팀할 뿐. 나는 음, 이 사람들 뭐해? 에, 어, 어, 지키고 있지마 이런 잼미색. 아이, 아, 칼 좀 먹읍시다. 아, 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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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아니 타워나 깨러 가지 칼 얻으려고 뭐 하는 거야. 비켜 비켜. 어어어. 어, 이 사람 칼 갖고 나간다. 아, 나도 학살 마렵긴 한데.
아니 올킬 샀는데 아무것도 안 받는 예상을 하고도 산 건 나긴 하지만. 오, 무빙? 무빙? <laughs> 아니 경고먹음 누가 신고했냐? 뭐라 말했음? 아니 근데 admin 있거든? 자동지급까지 써있으면 들어오지 않을까? 아니 moderator만 돼도 플라이 할 수 있다는데? 가자. 모드 자동지급. 자동지급이라고 써가지고 마지막으로 믿어본다. 이미 한번 당해놓고 또 사는 거는 개 호구짓거리긴 하지만 진짜 줘라. 자동지급 따위는 없다고 한다. 계열받네. 요즘 한국 돈으로 그 칠백 로벅스 사려면 얼마야? 만 이천 원 내야 되는 거 아니야 한? 진짜 화가 난다. 이천 원이면 탕후루가 네 개인데. 야 꺼져 꺼져 꺼져. 왜 지키고 있어 저 새끼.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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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이 사람 어떻게 욕함? 일단 내가 원래 신고 안 하는데 기분 나쁘니까 한번 하자. <laughs> 욕설. 뭔 말해? 이 게임 검열 없냐? 어, 야 검열 없는 맵이네 이거. 아니 절대 이 말을 누구한테 하려는 건 아니고, 근데 요즘 잼민 타워들 이해가 안 되네. 또 욕도 검열이 안 돼. 가장 큰 규모의 검열 안 되는 맵이었어 이거. 일단 여기서 이 새끼가 지키고 있는. 야 타워나 깨보자. 내가 숨겨둔 실력으로. 오! 아! 아니 저기서 칼 지키고 있는 애는 진짜 시간이 맞나봐. 내가 진짜 admin이나 올킬 중에 하나만 들어왔어도 조지는 건데 게임이 조싸기 망게임 부계 제작자인 게임이기 때문에 어쨌든 빡게임으로 일단 깨겠습니다. 어! 야, 딴 게임 가자. 이 게임은 지급이라도 되지 않을까? 근데 안 사. 삼천이면 절대 안 사지. 내가 이런 게임에 안 좋은 기억이 많아서 예전에 어떤 잼민이한테 사기당해서 그 영상 조회수는 잘 나와서 돈 좀 뽑았지만 검 얻으러 가는 미로 여기도 있네. 에, 또 누가 지... 무빙! 바보죠? 바보죠? 어, 바보 아니었구나. 와, 여기서 지키고 있어 진짜. 이 선 여기가 선이야? 에, 님 동맹, 님 동맹. 한 명 지나갔는데 왜 짠 죽이고 날. 동맹 고 맹 어이로 써가지고 좀 동족인 느낌 나게. 오케이 오케이, 쉽게 받아주네. 칼 얻었고요. 야, 왜 이렇게 하늘에서 사람들이 내려? 이게 뭐야? 아 맞아, 이거 비밀번호가 그거구나. 가면 뭐 있는데? 예, 아, 뭐야 여기. 아 이거 스피드 코일 얻네. 비켜! <laughs> 바로 깰 수 있겠는데 이걸로? 오케이 고! 개사기야. 아니 개꿀 빠는 것도 실력입니다.
가고, 그리고 사기당하는 것도 실력이고. 방금 그래서 만 이천 원치 당하고 왔지. 그거 배지 줘. 배지도 안 줘. 다 미친 소드 뭐야. 만. 야, 근데 애초에 칼을 만 로벅스에 파는 거는 어떤 대가리에서 나오는 발상인지 궁금하네. 좆까. <laughs> 내려가. 위에 할, 볼 것도 없어. 어, 어머! 오케이. 와, 개피야. 튀어. 친구야, 좆까라고 하면 안 되지. 얘야. 얘가 좆까라고 하네. 아, 아. 개빡쳐서 영상 올린 사람도 있어. 스컬타워에서 트롤 하는 사람들입니다. 계속 그만하라는데 합니다. 그만하란다고 그만하면 그러면 그만하겠어? 뭐야, 한국 게임에 다른 말 쓰는 사람들이 많아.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죽여. 오케이, 트롤 간다. 오는 것마다 다 죽여. <laughs> 이렇게 많아. 죽이고 죽이고. 개빡쳤죠? 죽이 죽이고. <laughs> 야, 괜히 하는 건 아니었어. 어머, 트리플 킬. 감히 한국 게임이야? 아, 장난이고. 어, <laughs> 와도 됩니다. 이런 평화로운 커플한테 가가지고 감히 커플이시겠다. 왜 개징그러워. 이거 무슨 프린터기에서 베이컨들 복사되는 것 같아. 기본캐들. 뭐 이렇게 오늘도 역시나 사기를 당해봤는데 검열 안 되는 게임인 것부터가 개웃기네.